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금요일 말씀을 나눌 장재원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법정 드라마를 본 적이 있나요? 피고인이 앉아있고 판사가 커다란 망치를 들고 이렇게 말합니다. 피고는 유죄입니다. 그 순간 피고인의 얼굴은 절망으로 가득 차고 가족들은 눈물을 흘리며 쓰러집니다. 그 한마디 선고로 인생 전체가 끝나버리는 장면이죠. 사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그런 피고인과 같습니다. 내가 저지른 잘못, 나쁜 마음, 숨기고 싶은 죄들이 다 드러날 때 하나님께서 판결하신다면 너는 죄인이다. 이 선고를 들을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전혀 다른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예수님 안에서 너희는 정죄받지 않는다. 하나님의 법정에서 유죄가 아니라 무죄라고 선언되는 그 순간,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육신 끝 성령 시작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죽음의 법에서 여러분을 해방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인해 연약해져서 할 수 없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죄를 속량해 주시려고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습으로 보내셔서 육신 안에서 죄를 심판하셨습니다. 이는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지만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의 일을 생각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죽음이지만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을 적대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을 뿐더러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 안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여러분은 육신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계시다면 몸은 죄로 인해 죽으나 영은 의로 인해 살아있습니다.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자기 영으로 인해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나쁜 짓을 저질렀거나 부모님께 혼나거나 친구와 다툰 후에 나는 안 돼, 나는 실패자야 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그럴 때 우리 마음속에 들려오는 소리는 마치 법정에서 판사가 선고하는 것처럼 너는 죄인이다 라는 정죄의 목소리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놀라운 선포를 들려줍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죽음의 법에서 여러분을 해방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는다. 여기서 정죄는 단순히 누군가 나를 비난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심판 선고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그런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해방하셨기 때문입니다. 죄와 죽음의 법, 즉 죄를 지으면 결국 죽음으로 가는 세상의 원리 가운데 우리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 즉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로 완성하신 새로운 법, 성령 안에서 주어지는 그 자유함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더 이상 우리의 과거가, 우리의 실수가, 우리의 부족함이 우리를 끝장내는 기준이 되지 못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새롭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나는 결코 정죄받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다. 기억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계속해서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인해 연약해져서 할 수 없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죄를 속량해 주시려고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습으로 보내셔서 육신 안에서 죄를 심판하셨습니다. 우리가 정죄에서 자유해지는 방법, 죄를 좀 덜 지으면 될까요? 더 열심히 살면 될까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는 육신이 연약하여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나님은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것도 죄 있는 육신의 모습으로 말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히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심판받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 그래서 복음은 내가 얼마나 잘했느냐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미 다 이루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주님 안에서 기쁨과 자유함으로 살아가는 새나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살아갑니다. 시험 기간 내내 난 망했어 만 생각하면 실제로 의욕이 없어져서 공부도 잘 안 되죠. 그런데 반대로 할 수 있어, 끝까지 해보자 라고 마음을 다잡으면 힘들어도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리와 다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에서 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지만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의 일을 생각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죽음이지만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자기 욕심, 세상의 기준, 본능적인 만족을 좇습니다. 학교 성적이 곧 나의 가치라고 생각한다든지, 인기가 있어야 행복하다고 여긴다든지, 내 마음 가는 대로 살면 돼 라고 말하는 것들이 바로 육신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죽음이다. 겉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결국 공허와 후회만 남깁니다. 반대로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의 일을 생각한다고 말씀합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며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생명을 주십니다. 성경은 선포합니다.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예수님 안에서 정죄에서 해방된 우리는 이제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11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자기 영으로 인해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바울은 아주 놀라운 사실을 전합니다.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살리신 그 하나님의 영, 그 성령이 지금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사람들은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동일한 성령이 우리 안에도 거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인생을 살다가 보면 끝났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초라한 시험 성적, 친구와의 암울한 관계, 보이지 않는 미래 등 절망 가운데 끝이라고 말하고 싶을 때가 있지만 성경은 선포합니다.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죽을 몸도 살리실 것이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우리는 단순히 착하게 살려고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육신의 생각으로 죽음이 아닌 성령의 생각으로 생명과 평안 가운데 승리하는 그러한 삶 살아가는 모든 새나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육신 가운데 연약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던 우리를 십자가의 능력으로 다시 살리신 그 놀라운 은혜를 찬양합니다. 육신의 생각이 아닌 영의 생각 가운데 걸어가 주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